YORA의 한일축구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사 K리그는 강원에프씨를 위한 시즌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무시무시한 돌풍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에 강등 플옵을 치렀던 팀이 맞나 싶을 정도로 올해는 일 위를 하고 있으며 우승 가능성도 꽤 높습니다. 이 강원에프씨를 지휘하고 있는 감독은 제리 윤정환 감독입니다. 근데 시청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윤정환 감독님은 선수 그리고 감독으로서도 일본에서 굵직한 족적을 남겼습니다. 선수 시절에는 세레소 오사카, 사간도스에서 오 년간, 감독으로서 일본에서 구 년, 코치로서 삼 년, 도합 십이 년간 일본에서 지도자 경력을 쌓았습니다. 한국에서 지도자 경험이 적을 뿐 일본에서는 나름 네임드 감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윤정환 감독은 일본에서 어떤 성과 및 축구를 보여줬을까요? 윤정환 감독은 일본에서 사간도스, 세레소 오사카, 제스치바 이 세 팀에서 감독직을 수행했습니다. 먼저 사간도스 시절을 보도록 할게요. 이천칠 년 사간도스에서 현역 선수 은퇴를 한 뒤 이듬해 이천팔 년에서 십 년까지 코치, 그리고 십일 년에서 십사 년 총 네 시즌 동안 감독직을 수행합니다. 십삼 시즌 사간도스를 이 부에서 일 부로 승격을 시키고 십사 시즌 사간도스를 일 부 일 위를 달리게 했는데 돌연 사간도스 프런트에서 윤 감독을 해임시키는 병그짓을 저지릅니다. 자세한 이유는 아직까지도 불명이지만 윤 감독의 스타일이 일본 축구와 결이 안 맞았다는 설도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윤정환 감독님의 사간도스 감독 시절 어떤 전술을 썼길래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윤정환 감독님의 스타일을 두 가지로 정리하자면은 첫 번째 게겐프레싱, 두 번째는 롱볼 역습, 한마디로 딸깍 축구라고 할 수가 있죠. 자, 현재 일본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마치다 젤비아랑 비슷하게 일본의 안티사커를 구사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차이점이라면 롱스로인의 유무. 왜냐하면 윤정환 감독님은 아기자기한 패스를 좋아하긴 했거든요. 아무튼 윤정환 감독은 일본 특유의 패싱 축구는 그대로 유지를 하되 한국의 직선적인 축구, 많은 활동량, 롱볼 역습을 구사하며 기존 일본 축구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전술적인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간도스 감독으로서 해임당한 뒤 울산에서 시행착오를 겪고 이천십칠 년에 자신의 또 다른 친정팀 세레소 오사카 감독을 했습니다. 이천십칠 시즌 세레소 오사카를 삼 위로 아챔 직행에 성공시켰고 일 왕배를 우승하며 제이원 리그 올해의 감독상을 수상받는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사간도스 울산 시절과 달라진 점을 얘기하자면 선호하는 포메이션을 사 사 이로 바꾼 것. 이전에 게겐프레싱만 고집했던 것과 달리 라인을 내려 지역 방어를 하는 형태로 선수비 후역습을 하는 추구, 축구를 추구했습니다. 그래도 일맥상통한 점이 있다면 원톱 공격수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키우는 것. 사간도스 시절에는 울산에서 뛰었던 도요다를 한 시즌당 이십 골 이상 넣는 선수로 만든 것. 세레소 오사카 시절에는 스기모토를 시즌 이십, 삼십 골 넣는 공격수로 변모시켜 스기모토를 일본 대표팀에 배출하는 쾌거도 이뤘습니다. 태국에서 실패를 맛보고 이천이십 년 일본 이 부의 제프 치바 감독으로 가게 된 윤정환 감독은 팀을 빨리 일 부 리그로 승격을 시키기 위해 체력 증강 위주의 지옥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훈련할 때만큼은 선수들의 스마트폰을 압수했다는 썰은 유명합니다. 이 부에 늘 처박혀 있는 팀이다 보니 일부 팀에서는 자신이 기존에 해왔던 전술을 쓰기 힘들다고 판단해 체력 및 수비수 보강, 수비력 보강에 집중해 팀을 운영했습니다. 순위상으로는 이렇다 할 성과는 보이지 못했지만 긍정적인 측면이라면 부임 직전인 이천십구 년 육십사 실점 가까이 허용한 제프 치바가 이천이십 년엔 오십일 실점, 이천이십일 년엔 삼십육 실점으로 실점률을 확 줄이며 수비 안정화에 기여한 뒤에 이천이십이 년 계약 만료로 제프를 떠나 강원에프씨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강원에프씨에서는 또 프로 이 군에서 겉돌던 이상헌 선수를 현 K리그 원 최고의 공격수로 변신시켰고, 고딩 윙어 양민혁을 K리그를 넘어 세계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윙어로 성장시켰습니다. 또한 이기혁 선수를 센터백, 이유현을 수미, 황문기를 윙백 포지션으로 변경시키며 강원에프씨가 획기적인 축구를 할 수 있도록 모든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팔, 구 년 전에는 울산에서 제대로 된 축구를 보여주지 못했던 윤정환 감독님이지만 여러가지 시행착오 끝에 결국 시민구단 강원을 대한민국을 호령하는 무시무시한 축구팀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마 올해 우승은 강원과 울산의 이 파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강원은 훌륭한 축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윤정환 감독님의 일본에서의 감독 커리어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이상 YORA의 한일축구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